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손한비님이 구매해주신 포장용품 2배 랜덤 봉투 소개를 해볼 건데요. 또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거나 댓글에 있는 스토어팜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언제든지 구매 가능하시고요. 네이버에서 햇님이당 쓰고 한 칸 띄우고 문구점으로 들어가셔도 편하게 구경도 가능하시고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스토어팜 찜이랑 유튜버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우선 이렇게 명함과 쿠폰 한 장씩 들어가고요. 도무송 랜덤 봉투로 구매를 해주셨어요. 2,000원어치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, 짠! <laughs> 가지고 있는 도무송 중에 아무거나 한 세트 달라고 하셔가지고 요거 인기 되게 많은데 이 친구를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. 얘는 생일 배열합니다. 그리고 덤으로는 이렇게 별나라 트롤로 챙겨드렸어요. 이번에도 이렇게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구매하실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. 그럼 모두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.